교철아, 그 원래 우리 늘 하던 대로 하면 돼. 웜업 한 두 개면 되지 않을까?
캠페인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슈퍼레이스를 이제 나가게 되면은 여덟 번의 타이어 테스트를 타이어사가 할 수 있거든요. 넥센 타이어하고 일단 스폰서십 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 대회는 일단 넥센 타이어 쪽에다가 이제 좀 양해를 구하고 대회는 안 나가는 방향으로 지금 됐는데, 저희 팀하고 스폰서십 맺어서 가는 이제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타이어 개발하는 뭐 이유도 있어서 대회를 나가고 안 나가고와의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타이어 테스트는 어, 올해 계속 진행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예, 잘 되고 있어요. 재현이가 저기 고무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제가 골격 이 구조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기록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타이어를 만들어서 오신 것 같아요. 뭐 시합은 출전하지 않, 않게 됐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언제 또 다시 시트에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감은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었던 것 같고요. 뭐 언제 타도 회원이보단 빠르구나라는 건 오늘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laughs>
뭐 일할 거 개인적인 일 하면서 골프를 이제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골프 연습도 많이 하고 라운드도 많이 돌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조사해보고 알아본 바로는 해외에서 열리는 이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아시아권역에서 열리는 몇 가지 대회들이 뭐 참여하려고 하는 팀들도 굉장히 많고 드라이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올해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내년에 해외를 진출하는 거는 이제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먼저 저희가 준비해야 되는 게 이제 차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저희가 어떤 차를 선택하는 게 이제 해외 시합을 나갈 때 좀 성적이라든지 뭐 모든 면에서 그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지금 차량을 일단은 초이스하는데 모든 포커스를 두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일본의 슈퍼 지티 쪽으로 아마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나라고 지금 생각이 들고 있고, 얘기도 약간 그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뭐 월드 아시아 챌린지라든지 뭐 옛날 블랑팡 지티죠. 뭐 이쪽으로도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일단은 이제 뭐 지티쓰리급의 차량으로 무조건 레이스를 하는 아시아권의 레이스를 진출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지티쓰리 차량이 있어야겠고요. 그래서 뭐 구매에 대해서도 계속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그 밖에 여러 가지, 왜냐면 우리 팀도 지티쓰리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알기 위해서 아마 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한국으로 먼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올해가 끝나지 않아서 네, 같이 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조심스러운 이야기여서, 근데 다행히 또 대표님이 이뻐해 주시고 <laughs> 하시니까 뭐 내년에 볼가스가 어떤 경기에 출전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함께하는 드라이버 라인업에 제가 있길 희망해 봅니다.
일단은 뭐 지금 카라에서 일 라운드 때 그 뭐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항소위원회가 열렸었고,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잘못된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징계를 요구를 했고, 그 징계가 이제 뭐 진행이 되는 걸로 지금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요, 그거는 뭐 내부적으로 뭐 다시 나가는 게 어떻겠냐, 뭐 계속 안 나가는 게 좋겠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 <laughs> 네, 내부적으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 일단 시합 안 나간 걸로 결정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팀 내부적으로는. 근데 뭐 제 개인적으로만 이게 뭐 제가 나가기 싫어요 안 나갈 수 있는 게 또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우리 스폰서분들도 계시고 또 넥센타이어 측 입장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정말 좀 많은 부분을 좀 취합해서 정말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이제 나가서 팬분들 다시 만나 뵙고 막 이렇게 부대 끼고 하면 너무 좋은데 사실 그게 제일 그리워요. 많은 팬분들이 우리 넥센볼가스를 찾아주고 정의철, 김지현이라는 어떤 한 선수 사람을 봐주러 오시던 그런 모습들이 그것만 그립지, 오로지 팬분들 그거는 솔직히 많이 보고 싶기도 하고.
경기장에 제가 삼 라운드 때 갔었는데 일이 있어서 경기장에서 이제 뵀던 팬분들도 정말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진심으로 아쉬워하고 또 마음 아파하시는 게 느껴져서 어, 뭐 감사하기도 했고 또 죄송한 마음도 있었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팀의 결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공감해 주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팀 내부적으로 이렇게 좀 정해가지고 경기를 안 나가게 돼서 팀을 응원해주는 팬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죄송하고요, 일단. 그리고 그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 누가 되지 않도록 뭐 다른 해외 대회 나가서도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어떤 뭐 포커스 두고 가는지 뭐 저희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통해서 디테일하게 전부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금 남아, 이제 남아서 하고 있는 팀들 중에 뭐 좀 마음에 드는 팀이 있으면은 뭐 응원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